안녕하십니까. 여러분들의 마음속, 잼미의 마음속 안찬. <laughs>
저요? 나 여자친구 생긴 것 같아.
오빠, 왜 꽃병을 마셔?
약간 앉은뱅이 방송이 될 것 같아요. 지금 종아리와 허벅지에 <laughs> 알이.
4월 막방입니다.
아, 나 왜 이렇게 다리가 아픈가 했더니 제가 모든 춤을 기마 자세로 추고 있더라고요. <laughs> 진짜 난 바본가? 안 했잖아.
잼미님 호감 가는 여자 후배가 있는데 말을 어떻게 걸어야 할까요?
<laughs>
잼미 짝사랑은 해본 적 없어서 모르겠는데.
터치라고 생각해주세요. 아니야, 그게 아니고 난 짝사랑은 전문이 아니라서.
잔대가리 몰두하다 보면
아니 그게 아니야. <laughs> 미치겠네. 우리 자신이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나다고 이 정도? <laughs> 인정? 말을 걸지 말라고? 고백해서 <laughs> 혼내주래. 고백하지 마. 고백 진짜 하지 마. 고백은 진짜 하지 마. 고백은 아니야. 혹시라도 절대 하실 생각은 없으시겠지만 <laughs> 발표 시간에 공개 고백하지 마. 진짜 그 여자분 아니면 님이 그 휴학해야 될 수도 있어요. 그 여자 후배가 다 같이 있을 때, 누구 친구들이랑 많이 있을 때, 그 어디 둘러싸여 있을 때 말 걸지는 마세요. 왜냐면은 여러 명이서 있을 때 말 걸잖아? 그러면은 가고 나서 뭐야 저 오빠 네 맘에 드나 봐. 뭐야 저 오빠, 너 저 오빠 알아? 아니 몰라. 뭐야 무서워. 이럴 수도 있어. <laughs> 아니 아니야. 그러지 마. 번호 알려달라 하지 마.
예전에 우리 학교 레전드가 학교 축제 때 2만 명 모임 앞에서 공개 고백했는데 여자가 개쪽팔려 하면서 끝끝내 안 받아줬음.
<laughs> 고백은 공개로 하지 마세요. 고백 공개, <laughs> 고백 공개. 단톡 고백 뭐야? 와, 단톡 고백 뭐야?
내가 본 최악의
단톡 고백 미친 거 아니야? 끔찍한 혼종이네 진심. 와, 카톡의 찌질함과 공개 고백의 그 끔찍함을 한 곳에 모았어. 단톡 고백. 와, 진심. <laughs> 단톡이 뭔데 씹떡새들. 카톡이 뭔데 심하잖아. 근데 카톡이 뭔데 진짜 나는 소름 돋았던 게 저번에 PC 카톡 깔아놓고 내가 알림을 안 꺼놨더니 카톡 몇 번 카톡 이게 울렸더니 진짜 인싸소리 뭐냐고 사람들이 분노를 진짜 트수들이 <laughs> 야 인싸소리 뭐야.
지금 누가 를 내었어?
인싸소리. 여자 입장에서 제일 짜증나는 거, 그 고백한 남자가 약간 인싸인데 눈치가 없는 애야. 그러면 옆에서 받아줘 받아줘. 받아줘. 우! 우! 아니, 철수면 철수 형수님! 우! 막. 아, 경험담은 아닌데 내 친구, 그러니까 친구는 아니고 이제 학계. 나만 쓰레기야?
강동원으로 환생해서 밥 먹었니 물어보면 알아서 번호 알려줌.
강동원으로 환생하면 PPT 발표 자료하다 공개 고백해도 돼. 운동장에서 촛불로 하트 만들어 놓고 그 가운데서 탈 쓰고 봉산탈춤 추면서 탈 벗으면서 고백해도 먹혀요. <laughs> 강동원 씨면. 나는 고백해본 적은 없어. 난 좀 고백하게 하지. 얼바 씹다. 여자들은 근데 좀 보통 그러지 않나? 보통? 아, 알겠어. 미안해. <laughs>
연애가 뭔데 씹덕 새끼들아. 또 지들만 아는 걸로 난리네 키키키윽.
아, 울지 말고 말해봐! 울지 말고 뚝!